안녕하세요. 자연을 닮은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 보스 엄마 양띠 대신에 개차반 장군이가 등장했습니다. 장군아! 쑥쑥 크고 있네요. 폭풍 성장 중인 우리 장군이. 오늘은 산에 왔는데 산에 오자마자 어마무시한 이 도토리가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마야호로 지금은 도토리철. 왕빠!
네.
궁뎅이만 보여요. 왕빠, 뭐하고 있습니까?
네. 도토리 줍고 있습니다.
도토리 많이 떨어졌나요?
네, 많이 떨어졌는데요.
네.
어제 바람이 좀 저희 오후에 좀 불었고 비가 좀 세차게 오니까 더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어제 바람! 그렇지. 어제 잠깐 그 소나기가 왔는데 바람 불면서 미친 듯이 왔습니다. 미친 바람 왔죠. 도토리가 많이 떨어졌어요, 진짜.
예.
그래서 보시면 지금 여기는, 여기 보시면 여기 3개, 세 알.
이게 안 주워서 갈 수도 있어요. 이런 게 보면 <laughs> 내가 묻어.
저기 뒤에 보면 하나 더 있다.
더 있고.
그래서 지금 앙빠가 한 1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이렇게 한 냄비를, 와, 많이 주웠네요, 왕빠.
예, 많이 떨어졌어요.
왕빠 뭐하고 있습니까, 장군? 장군이 땅 파고 있습니까? <laughs> 거기는 도토리 묻은 땅입니까? <laughs> 진짜 근데 도토리가 엄청 큽니다.
예, 이게 좀 이쪽에 상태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도토리가 이게
마침 지금 아직 벌레 덜 먹어가지고.
도토리가 싱싱합니다. 제 손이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커요.
제 손이 되게 크거든요. 여자치고는 손이 커요. 떨어졌다.
누구?
어디 나. 근데 이제 도토리가 이 정도면 진짜 큰 겁니다. 엄청 커요.
장군아, 너도 얼른 주워.
자, 우리 보스.
야, 우리 장군이 땅 팠어.
도토리 파묻으라고 지금 땅 파고 있습니다. 우리 장군이. 자,
장군아, 땅 파면 도토리는 도토리 나불어.
안 돼.
엄마, 여기다가 도토리를 파묻어.
여름 먹고 싶다, 야. 야, 북한 외매, 그거 내가 찍고 있니, 이거?
<laughs>
북한 다 뽑혔잖아.
몰라, 어쨌든. 자, 보스? 에이. 우리 테리랑 장군 라이언 어디 가나? 우리 용띠.
응.
용띠도 이제 도토리를, 언니 마이크 좀 봐봐. 이제 왕빠 인터뷰 끝났습니다.
언니 좀 찍어.
마이크 회수. 자, 용띠 빨리 마이크 다세요.
응? 나가 찍어줄게.
이렇게 더 달고, 자, 돌 체인지 찍서 체인지 하겠습니다.
여기요.
<laughs> 용띠 못 보세요. 얼굴이 많이 헬쑥해졌어요.
아, 저 코로나 걸려가지고 2주 동안 진짜 죽다 살았어요, 이거.
예.
아, 진짜 우리 타순한 노모도 잘 이겨내는데 제가, 아, 진짜 어제부터 좀 안 어지러워서 좀 밥을 먹지, 진짜, 아, 이건 진짜 막차에 진짜 이 코로나 타가지고, 아, 정말 장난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 진짜 코로나 조심하세요. 이게 만만히 여길 게 아니에요.
예.
위생에 진짜 신경 많이 쓰시고요.
예.
아, 지금 뭐 보니까 오늘 아침에도 방송에 뭐 외부 마스크 전면 이제 안 끼는 거 뭐 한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끼세요.
예, 해제.
죽어요, 진짜. 아, 정말 장난 아닙니다. 저 오늘 그나마 이렇게 해서 영상 찍어요.
이제 저희가 이제 코로나를 가족들이 다 걸려가지고 남동생 빼고 다 걸려서 야 내려와 있니라! 코로나 이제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힘들었어요. 저는 에이 코로나 뭐 했는데 진짜 그게 아니에요. 이 코로나 후유증도 오래 간다고 하는데 후유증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굉장히 많이 힘듭니다. <laughs> 제 코로나 걸렸을 때 목소리가 아예 맛이 갔어요. 그래서 거래처 사장님 전화 와가지고 통화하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저한테 실장님 목소리 왜 그래? 코로나 걸렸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요 사장님 독감이에요 이랬더니 에이 코로나인데 뭐, 에이 코로나 맞는데 뭐 이래가지고 진짜 예?
진상이에요. 진상이야, 진짜 그 사람.
<laughs> 진짜 저 패고 싶었습니다.
<laughs>
<laughs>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좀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이게 컨디션이 그 전에 제가 이제 알고 있던 제 몸이 아니었던 거죠. 도저히 통제되지 않는 막 그 되게 땀도 되게 많이 나고요. 가만히 있는 땀이 막 식은땀 비 오듯이 나고 막 열도 나고 하여튼 컨디션 몸이 제 몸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코로나 되도록 이제 조심하시고 꼭 막판에 걸려가지고 잘 하다가 걸렸는데 여러분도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코로나뿐만 아니라 독감철인데 독감도 조심하세요. 독감 예방 접종하고 있더라고요. 맞으십시오.
아, 우리도 해가지고 저 10월달에 맞아야 될 거라.
어쨌든 저 그 거래처 사장님, 에이 실장님 코로나 맞는데 뭐 <laughs> 진짜 진상이야.
진상이야. <laughs>
어쨌든 이제 도토리를 주우러 왔는데 도토리 엄청 커요. 보세요.
엄청 커요.
진짜 크죠?
예, 아까 어떤 아저씨가 저희 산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강아지 푼다고 나가시라고 하는데 나가지도 않아.
응. 예.
말도 안 들어.
응. 말도 안 들어.
음.
하여튼 그 보면은요, 가을에 이제 제가 작년에도 똑같은 얘기를 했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이 무슨 도토리만 보면은 눈이 돌아가시나 봐요.
<laughs> 또 장군이가 또 지금 우리 어머니도 만만치 않아. 지금 저기 신발도 지금 안 갈아 신고 지금 그러고 있다.
모자도 안 쓰고 장갑도 안 끼고 그래갖고 그건 왕빠가 아까 하나 한 거고,
벌써 이렇게 하나 했어. 하도 우리 언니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왕빠도 눈 돌아갔습니다. <laughs> 나는 눈이 안 돌아갔어.
<laughs> 장갑은 꼈잖아 언니는. 그런가?
어쨌든 이렇게 여기 다 도토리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근데 도토리가 여기가 이쪽 나무는 좀 도토리 열매가 큰 애 같아요.
도토리도 커야 돼. 근데 이게 방앗간에 가면요, 우리 도토리를 우리가 받는다는 보장이 없어. 내 보니까.
그치, 맡겨서 놓고 오는 건데 제가 보기엔 그거 같아요.
응.
이게 무게를 재는 이유가 그 무게에 이제 그 무게에 이제 해가지고 쟀다가 그냥 무작위적으로 다 갈아.
음, 음, 음,
싹 다 맡기고 가면 그냥 다 갈아서 거기 가루 나오잖아요. 그럼 그 무게 비율대로 그냥 잘라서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
근데 우리 도토리가 우리 게 아닌 거지.
근데 우리가 좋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지.
엄청 좋죠. 근데 갈아주는 데가 없어요. 그게 무슨 동?
음, 예.
내유동? 내유동에 예삐 방앗간에 <laughs> 거기밖에 없어요.
음, 음, 음.
안 그러면 이거 도토리 막 말려가지고 껍질 벗겨가지고 갈고 막 그래야 되는데 믹서기로 갈고 하는데 되게 힘들어요.
못해.
그래서 그냥 거기는 그냥 이렇게 갖다 주면 껍질째 그냥 갑니다.
음, 음.
하여튼 내유동에 예삐 방앗간.
<laughs> 필요한 분 연락 주세요. 연락처 드릴게요.
<laughs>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연락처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내유동의 예삐 방앗간.
<laughs>
야, 이거 광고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뭐하냐?
아, 너 또 어디가 그리 거지 꼴 개꼴행 왔나? 이거 진짜.
그 양호한데.
양호는 언니 목덜미 옆에 봐라. 지금 장난 아니다.
아니, 괜찮다. 우리도 막 묻는다. 그 검질수 있었고. 이게 우리 얼마나 주웠지? 지금 시간이?
지금 몇 시고?
시간을 못 보겠네. 얼마 안 해서.
응, 한 30분 됐나? 한 30분 안 된 것 같은데.
응. 그건 그만 담망이다. 거의 고막 터져가지고.
이만큼 주웠습니다.
응.
이만큼의 여기.
어머니도 저기 지금 한 반 정도 주운 것 같아.
어머니 그렇게 많이 주웠어?
응, 어머니 많이 주웠어.
말띠 여사가 그렇게 많이 주웠단 말이야?
응.
야, 오늘 우리 집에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무사.
도토리 다 무실러가지고.
도토리.
<laughs>
<laughs>
하여튼 도토리 이만큼 주웠고요.
뒤에 또 마다리 또 갖고 와.
양하는 애교.
양아 또 저쪽에 가면 이식해.
응. 그 다음에 이거 구워야 되는데
요거냐. 저거 갖고 간 게 통째. 도토리 진짜 크죠? 올해가 더 큰가?
원래가 짝 때렸는데 나는 잘 모르겠다.
우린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이거 도토리 좋다. 이거 저기 약도 안 해주고 아무것도 안 해줘도 막 지가락 떨어져.
그러니까
아 근데 빨리 죽고 싶은데 이게 코로나 후유증을 빨리 못 죽는다. 빨리 못 죽는다. 몸이 잘 안 움직여.
지금 용띠가 오지게 코로나 후유증을 겪고 있습니다. 저희 코로나란다.
근데 지금 너 지금 하는 코로나는 너가 지금 코로나 갖고 있는 것 같아.
왜?
장군이.
아, 장군이? 자, 어디?
응, 저쪽에 가봐. 저쪽에 많이 있어.
이쪽에 있는데?
저쪽에 언니 한테 한번 가볼까? 저쪽에 좀 많이 떨어진 것 같더라.
여기도 많이 있는데?
해봐. 어떻게 좀 씁니까, 도토리는?
도토리는 양손으로 잽싸게 슉 주우면 돼요. 이렇게. 도토리 크죠? 이렇게 주우면 됩니다. 여기 도토리. 눈 돌리면 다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눈 돌리면 이렇게 다 도토리입니다. 와, 도토리 되게 많이 떨어졌어요.
이번이 제일 많이 떨어진 건가?
그럴 수 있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점점 점점 떨어지는 양이 줄어듭니다.
이 벌레 먹은 것도 이상해. 근데 상관없어.
그지? 어차피 얘 삐방간에 가면은 그냥 싹 다 갈아버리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거기 보면 진짜 도토리, 우리는 작년에도 갖고 가니까 크대나더라고.
응.
거기 아줌마들이 막 자기 도토리 금단지처럼 이렇게 다 차고 있거든?
<laughs> 근데 우리 도토리가 제일 좋아.
응, 우리 도토리 진짜 보면 와 크다 이거 막 영해.
그죠?
자랑스러워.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 우리 도토리가 우리 도토리가 아니라는 거지.
그지? 우리는 손해야.
니네 거 우리 거 다 싹 섞어가지고.
응.
응, 진짜 크다.
그지, 엄청.
응. 여기는 저희가 양아를 이제 이식한 곳입니다. 이 양아가 아직 수확을 제대로 못 해봤어요, 좀.
응, 양아 아직 때가 아닌가? 아직 잘 안 났네.
한 저번에 추석 때 잠깐 좀 차례 지낼 거만 좀 몇 개 했고.
한 접시 정도. 자, 이제 도토리 많은 데로 가봅시다.
수박하게. 도토리?
응, 안 보이네.
근데 도토리 주는 게 이게 좀 힘들긴 힘들어요. 이게 좀 중노동이에요.
운동도 운동.
장난 아니야. 어지러워 지금. 아빠가 진짜 잘 주워요.
어디 도토리 많은데? 어디냐?
도토리 이쪽에.
여기?
응. 어머니도 많이 했지.
아따. 어머야.
조심해요, 경사.
떨어진다.
이거 봐, 우리 어머니 많이 주웠잖아.
아이고.
응?
많이 주워요. 어머니 도토리 국광?
오늘 헌말 여기 가만.
한 마리면 얼만큼 넉 대? 넉 대는 주워, 어머니.
넉대.
어머니 넉 대 주스면 지금. 어머니 지금 그거 한 도대는 되지 않을까?
이거
왜 놀려나?
흔들어 흔들어 넘어. 이거 차대 싼 거는 잡아.
그러니까 어머니 저기 그 바구니 행이네 영 비는 게 낫지 않을까?
아이 바구니 자꾸
응. 근데 거기 놓고 막 그런 게 힘들 것 같은데.
이게 좋아. 해. 언제가 먹고 내가 나 몸을 움직이는 걸 알아야 되지.
투샷으로 찍어주구라. <laughs>
자, 오늘의 수확량, 저희 도토리 수확량입니다. 용띠가 과일나무에 약하느라 바쁜 관계로 혼자 마무리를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나온 것 같죠? 이게 하루 종일 주운 건 아닌데 그래도 제법 나왔습니다. 보시면 도토리가 이렇게 커요. 요거는 요 저희 앞쪽에서 이제 주운 건데 도토리가 이렇게 큽니다. 크죠? 제가 손이 조금 큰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토리가 이렇게 큰 게 보입니다. 많이 주웠어요. 이렇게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것도 도토리, 요것도 도토리, 저것도 도토리입니다. 도토리 묵 쓰면 맛있죠. 도토리 묵은 몸에 좋다고 합니다. 중금속 배출도 되고 다이어트 식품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게 도토리 나무는 약이나 이런 걸 따로 안 해도 알아서 잘 자라고 때가 되면 또 도토리를 이렇게 많이 떨어뜨리잖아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도토리 열매 엄청나죠. 이거를 이제 매 해서 그때그때 방앗간 가서 이제 할 수는 없으니까 한꺼번에 모았다가 계속 주워서 모았다가 이제 도토리 나무가 다, 도토리가 다 떨어지고 되면 그때 한 번에 가서 이제 도토리 가루로 할 예정입니다. 내유동의 예삐 방앗간에 가서 원래도 하고 있겠죠? 거기는 아주 그냥 도토리 철만 되면 시즌입니다.
아주 성수기에 성수기. 그래서 이제 가서 맡겨놓으면 한 이틀 뒤에 찾으러 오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맡겨놓으면 이틀 뒤에 찾으러 가야 됩니다. 어쨌든 내유동의 예삐 방앗간에. 자, 그러면 도토리 영상 이대로 혼자서 쓸쓸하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토리 주워서 몸에 좋은 도토리묵 많이 드세요. 라이언, 이리 와봐. 우리 라이언. 몸에 쥐기는 라이언. 라이언. 엄마. 제가 사료를 밥을 안 먹는 건 아닌데 애가 많이 말랐어요. 털도 빠지고 살도 빠지고 참. 라이언아. 라이언! 지금 쥐돌이가 돌아다니나 봐. 예. 너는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쥐돌이를 한 마리씩 사냥해야 돼. 쥐돌이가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라이언이 쥐돌이의 정신이 팔리는 걸 보니 쥐돌이가 돌아다니고 있어. 라이언, 자, 엔딩해. 쥐돌이 잡으러 가야 돼. 자, 그럼 여러분 진짜 안녕. 응, 안녕. 머리 만져주면 좋아해요. 세상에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우리 라이언. 자, 안녕.